안녕하세요, 우기영입니다. 이전 서포트 기초 강의에 이어서 이번 영상은 롤에서 가장 중요한 시야에 대한 영상인데요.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시작해볼까요? 시야는 쉽게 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실에서 내 눈앞에 무엇이 있는지 보이고 안 보이고 차이가 정말 크듯이 롤 또한 시야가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챔피언, 미니언, 구조물 등을 통해 아군의 모든 시야는 공유되며 아군의 공유된 시야를 근거로 상대방의 움직임에 맞춰 유동적인 행동을 취할 수 있습니다. 내가 상대방의 시야에서 사라진다면 내가 어디서 무엇을 하는지 상대방은 확실히 알 수 없기에 심리적 압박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내가 지금 당장 해야 할 일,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면 상대방 앞에 서서 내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 벽 뒤쪽 혹은 부시 안으로 숨어 상대방의 시야에서 사라진 이후 상대방의 행동을 지켜보고 상대방 움직임에 맞춰 유동적인 행동을 취해보세요. 훨씬 유리한 심리싸움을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미니언은 top, mid, bottom 모든 라인에 스폰되며 상대방 진영 쪽으로 계속해서 이동하기에 미니언의 시야를 이용한다면 상대방의 위치를 찾는데 매우 용이합니다. 따라서 라인을 밀 수 있다면 상대보다 라인을 먼저 밀어 미니언의 시야를 바탕으로 상대방의 움직임에 맞춰 행동해보세요. 와드는 크게 일반 와드, 제어 와드 두 가지로 일반 와드는 지속시간이 존재하는 대신 투명 상태이지만 제어 와드는 지속시간이 없는 대신 상대방의 시야에 보이는 상태입니다. 또한 제어 와드는 일반 와드의 시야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데요. 이렇게 제어 와드를 설치하면 안 보이던 투명 와드가 밝혀지고 투명 와드는 시야가 보이지 않는 깡통 상태가 됩니다. 제어 와드와 같은 효과를 가진 친구가 존재하는데요. 바로 렌즈입니다. 제어 와드의 경우 고정된 위치의 시야만 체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렌즈는 사용자 주변을 일정 시간 동안 체크할 수 있어 넓은 반경의 시야를 확인하는 데 있어서 훨씬 효율성이 좋죠. 따라서 렌즈를 사용할 땐 최대한 렌즈 사거리를 활용해 조금이라도 더 많은 넓은 위치의 시야를 체크할 수 있게 사용해주세요. 또한 제어 와드와 같은 효과를 가졌기에 제어 와드가 설치된 지역을 벗어나서 제어 와드와 렌즈를 따로따로 사용해 더욱 넓은 반경의 시야를 체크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일반 와드와 제어 와드 두 개의 와드를 동시에 발견했다면 투명 상태인 일반 와드를 먼저 지워주는 것이 좋고, 주변에 아군이 있다면 와드를 한 대 정도만 치고 나머지 지우는 일은 아군에게 맡기는 게 좋습니다. 와드 하나를 지우기 위해선 3번의 기본 공격을 해야 하는데 와드 하나 지우겠다고 3번의 기본 공격을 한다면 기본 공격하는 동안 렌즈의 지속시간이 거의 끝나 렌즈의 효율을 제대로 낼 수 없습니다. 따라서 주변에 아군이 있을 땐 가능하다면 한 대, 많아도 두 대 정도만 쳐주고 계속해서 주변을 이동하며 최대한 렌즈의 지속시간을 활용해 상대방의 많은 와드를 찾아내는 것이 좋죠.
정말 많은 분들이 혼자 시야를 잡다 잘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혼자서 시야 잡는 행위 자체가 위험 부담이 크기에 어두운 곳은 무조건 의심부터 하는 게 좋습니다. 의심 가는 곳이 있다면 안전하게 거리를 벌린 이후 스킬을 통해 체크하거나 너무 불안하다, 무섭다 싶으면 아군을 불러 아군과 같이 시야를 뚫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특히 이렇게 상대방 제어 와드, 아군 와드가 같이 있는 상황에 부시 밖에서 무작정 상대방 제어 와드를 지우는 분들이 많으신데 지금 이 와드는 상대방 제어 와드에 의해 시야가 차단된 상태입니다. 시야가 안 보이는 상태에서 와드를 지우는 행동 자체가 매우 위험하기에 제어 와드를 박아 시야를 확보하거나 직접 부시 안으로 들어가 상대방이 오는지 안 오는지, 내가 지금 이 와드를 지워도 안전한지 계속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지워야지, 부시 밖에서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지운다면 상대방이 바로 앞에 있어도 보이지 않아 매우 위험합니다. 시야를 확보해둔 상태에서 안전하게 시야 작업해주세요. 보통 아군 정글은 안전하다 생각하고 아무 생각 없이 무턱대고 아군 정글을 이리저리 돌아다니다 잘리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요. 게임이 불리한 경우 아군 정글조차 위험하기에 앞서 알려드린 방법을 통해 최대한 안전하게 아군 정글부터 점차 시야를 넓혀나가는 거지, 처음부터 아무 생각 없이 무턱대고 시야가 없는 어두운 곳까지 들어가는 행위는 자살행위입니다. 그러니 꼭 상황에 맞게 안전하게 와드를 박아주세요. 맵이 워낙 넓다 보니 와드를 도대체 어디에 박아야 하는지 많이들 어려워하시는데요. 와드는 CCTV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사람들이 안 다니는 위치, 내가 굳이 확인할 필요도 없는 위치에 CCTV를 설치해봤자 큰 의미가 없잖아요. 상대방이 많이 다니는 길목 혹은 지금 당장 시야가 필요한 위치에 와드를 박아야 와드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와드를 상대방 진영 쪽으로 깊게 박을수록 상대방의 위치를 진작에 알아차리기 편해 훨씬 용이하지만 깊게 박는 만큼 상대방과 마주칠 확률이 높기에 현재 상황에 맞게 아군 진영 혹은 중간 지역부터 상대방 진영 방향으로 땅 따먹기 하듯 서서히 넓혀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게임이 불리하다면 안전하게 아군 진영 위주로 와드를 박고 이후 아군 진영 시야를 바탕으로 아군 진영부터 상대 진영 방향으로 서서히 시야를 넓혀나가고, 게임이 유리하다면 상대 진영 쪽을 바탕으로 깊게 박아두는 것이죠. 일반 와드와 제어 와드의 위치도 많이 다른데요. 일반 와드는 상대방 진영 쪽 깊숙이 박아도 렌즈 혹은 제어 와드로 발견하지 않는 이상 지워질 일이 크게 없지만, 제어 와드는 상대방의 시야에 보이기에 상대방이 지우기 힘든 위치, 즉 상대방 진영 쪽이 아닌 아군 진영 쪽에 박아 제어 와드를 최대한 오랜 시간 살려놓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이 쉽게 들어올 수 있는 위치에 제어 와드를 박는다면 제어 와드를 상대방에게 기부해주는 행동이나 다름없겠죠.
또한 제어 와드는 상대방 와드의 시야를 무력화시키기에 삼거리, 일자 부시처럼 아군이 꼭 시야 확보를 해야 하는 위치에 제어 와드를 박거나 바론 둥지, 용둥지처럼 상대방이 지금 당장 시야 확보를 해야 하는 중요한 위치에 제어 와드를 박는다면 상대방의 시야가 차단돼 시야 싸움에 매우 유리하게 작용됩니다. 와드를 박을 땐 아군 진영 쪽으로 박는 것이 좋은데요. 이렇게 아군 진영 쪽으로 와드를 박는다면 상대방이 이 와드를 지우기 위해선 조금이라도 아군 진영 쪽으로 몸이 쏠려 위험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굳이 상대방이 와드를 지우기 쉽도록 상대방 진영 쪽으로 박을 필요가 없죠. 내가 와드 박는 모습을 상대방에게 보여준다면 와드의 위치가 표시돼 지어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대표적으로 상대방 미니언 시야에 나의 와드가 찍히는 경우인데요. 가능하다면 미니언이 다 죽고 나서 상대방의 시야에 내 와드가 찍히지 않는 타이밍에 와드를 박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Top, mid, bottom 중 미니맵 가장 중심에 위치한 미드가 가장 중요한데요. 미드에 와드 하나만 박아놓는다면 이 와드 하나로 상대방이 위아래 어디로 가는지 모두 확인할 수 있어 매우 중요한 와드 위치입니다. 상대방 타워 시야에 보이는 위치에 와드를 박는다면 당연히 상대방에게 바로 지워져 의미가 없습니다. 미드에 와드를 박는 가장 큰 이유는 상대방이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미니맵 한가운데서 미리 체크할 수 있어 미드에 와드를 박는 것인데, 이렇게 애매한 위치에 와드를 박는다면 사실 와드의 효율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물론 게임이 불리하다면 어쩔 수 없이 불리한 만큼 아군 진영 쪽으로 박아야 하지만 게임 상황이 반반이거나 유리하다면 최대한 상대방 진영 쪽으로 박아 와드의 효율을 더욱 올려주세요. 앞서 설명드린 두 가지 모두 적용되는 위치에 와드를 박는다면 미드에서 가장 효율 좋은 와드 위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브젝트를 확실히 안전하게 먹기 위해선 오브젝트 주변에 와드를 박아 시야를 잡아두는 것이 좋은데요. 오브젝트의 위치가 미드를 중심으로 위아래로 나뉘기에 두 오브젝트 중 더 빨리 스폰되는 오브젝트 방향으로 와드를 박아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바론은 4분, 용은 2분이 남았다면 바론보다 용이 더 빠르게 스폰되기에 위쪽이 아닌 아래, 즉 용 쪽에 와드를 박아 와드의 시야를 근거로 더 유리한 조건에서 용싸움을 하는 것이죠. 용을 준비한다면 미드 중앙에 하나, 상대방이 용 근처로 올 수 있는 길목에 2개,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올만한 위치에 와드를 미리 박아놓는다면 완벽하게 상대방의 움직임을 파악하며 대처가 가능하죠. 여기서 제어 와드는 아군이 이 지역의 시야는 꽉 잡아둬야 한다는 위치 혹은 상대방이 용을 체크할 수 없도록 용 둥지 안쪽에 박아놓는 것이 베스트입니다. 반대로 바론을 준비한다면 용을 준비할 때처럼 똑같이 박아주시면 됩니다. 미드 중앙에 하나, 상대방이 바론 근처로 올 수 있는 길목에 2개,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올만한 위치에 와드를 미리 박아주세요. 제어 와드도 마찬가지로 아군이 이 지역의 시야는 무조건 꽉 잡아둬야 한다는 위치 혹은 상대방이 바론을 체크할 수 없도록 바론 둥지 안쪽에 넣어두는 것이죠. 어떤 상황에서든 유리하다면 유리한 만큼 상대방 진영 쪽으로 깊게, 불리하다면 불리한 만큼 안전하게 아군 진영 쪽으로 박아준다면 상황에 맞는 완벽한 와드 위치가 되겠죠.
바론과 용 두 오브젝트가 비슷한 타이밍에 spawn되거나 두 오브젝트 모두 spawn되어 있는 경우가 존재하는데 바론은 용에 비해 먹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따라서 바론 쪽엔 와드를 한 개 정도만 박아 상대방이 바론을 먹는지 안 먹는지 확인만 할 수 있게 해놓고 나머지 와드를 용 쪽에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외로 우리의 성장이 상대방에 비해 심하게 밀려 오브젝트를 먹을 수 없는 상황이 존재하는데요. 상대방이 용 먹을 준비를 하고 있을 때 내가 용 주변에 와드를 박는 행위 자체가 위험할 뿐더러 와드를 박더라도 결국 힘 차이로 인해 땅 따먹기 싸움에서 지게 됩니다. 용을 먹고 싶어도 힘 차이로 용을 먹을 수 없는 이런 상황에선 용이 아닌 바론, 즉 반대쪽에 와드를 미리 박아주는 것이 좋은데요. 상대방과의 땅 따먹기 싸움을 질 확률이 매우 높기에 상대방이 현재 없는 상대방의 반대쪽으로 뛰어가 와드를 미리 설치해두고 빠져나온다면 훨씬 안전하게 시야 확보를 해둘 수 있는 것이죠. 물론 반대쪽 오브젝트가 spawn돼 있지 않거나 spawn 시간까지 아직 많은 시간이 남아있다면 지금 당장 중요한 건 오브젝트가 아니기에 오브젝트 위주로 시야를 잡는 것이 아닌 근처 아군 정글 부근의 와드를 박아 아군이 편하게 돌아다닐 수 있는 안전지역을 최대한 넓혀놔야 합니다. 보통 오브젝트가 나오기 1분 전쯤 집을 가 오브젝트 교전 준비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서포터의 경우 급박한 상황이 생기지 않는 이상 1분이 아닌 1분 30초 전쯤 집을 가 교전 준비하는 것이 좋은데요. 와드는 땅 따먹기 하듯 차근차근 앞으로 전진하며 박는 것이 안전하므로 오브젝트 주변 아군 진영 쪽을 바탕으로 와드를 설치해 아군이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미리 사전 작업을 해놓고 이후 빠르게 집을 갔다와 이전에 아군 진영 쪽에 미리 박아놨던 와드의 시야를 근거로 조금 더 상대방 진영 쪽으로 깊게 와드를 박는다면 결국 오브젝트 교전 타이밍에 더욱 유리한 시야를 바탕으로 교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한 주변에서 교전이 일어나 빠르게 합류해야 하는 급박한 상황이 생기지 않는 이상 와드를 모두 소모했다면 빠르게 집을 가 와드를 충전해오는 것이 좋습니다. 서포터의 주 역할은 주도적으로 시야를 잡아 시야를 근거로 아군이 편하게 유리한 조건에서 활동할 수 있게 만드는 일이니까요. 설치할 수 있는 와드 개수가 제한적이기에 현재 상황에 맞는 우선순위를 정하고 그 우선순위에 맞게 와드를 설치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라인전을 진행 중이라면 라인전이 가장 우선이기에 bottom 근처, 상대방이 올만한 위치에 와드를 박아주는 것이고, 라인전이 끝났다면 용 또는 전령처럼 우리가 시야를 필요로 하는 위치에 유동적으로 와드를 박아주는 것이죠. 여기까지 시야에 관한 내용들을 다뤄봤는데요. 시야 없이 행동하는 결과값은 사실 운에 맡긴다고 생각합니다. 시야를 근거로 아군 모두가 상대방의 움직임에 맞춰 유동적인 행동을 취한다면 훨씬 유리한 조건에서 게임을 풀어나갈 수 있죠. 앞으로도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 예정이니 좋아요, 구독, 그리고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